안녕하세요. 모델 채원입니다. 지난번에는 저의 각선미 관리 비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부위를 어떻게 마사지를 해야 붓기 제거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 몸 안에는 림프액이라는 게 있어요. 혈액들이 혈관을 순환하면서 세포 사이사이에 이렇게 남게 되는데요. 그것들이 림프 모세혈관에 모이게 되고요. 여기 모인 그 액을 림프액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림프액들이 주로 분포하는 곳을 림프절이라고 해요. 귀 밑, 그리고 쇄골, 겨드랑이, 복부, 서해, 오금. 딱 봐도 잘 붓는 위치인 거 아시겠죠? 사실은 그냥 손가락 이 지압만으로 해줘도 좋지만요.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공개해드린 저의 붓기 제거 꿀팁인 셀라이트 크림으로 함께 해볼게요. 셀라이트 크림은요, 단순히 셀룰라이트에 도움을 주는 피부 탄력만 올려주는 제품이 아니라요. GA, GS 성분, 그리고 호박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혈행 개선에도 도움을 주고 또 붓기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 이렇게 셀라이트 크림으로 이런 림프 포인트들만 잘 관리를 해주면 피부톤도 밝아지고 또 붓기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란 거 꼭 명심해주세요. 네, 목 마사지 부분을 해볼 건데요. 마사지를 하실 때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노폐물을 쓸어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살짝 꾹 눌러서 이렇게 지압을 하시면서 쓸어내리면 더 붓기 제거에도 효과적인 것 같아요. 마사지 하실 때 한 50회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쇄골 림프절 마사지를 할 건데요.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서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이 독소 배출이 아주 잘 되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겨드랑이 림프절 마사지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겨드랑이에 셀라이트 크림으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쓸어내리듯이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좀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또 이렇게 가볍게 좀 주먹으로 두들기듯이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보통 이렇게 팔살이나 겨드랑이 살 이렇게 살찌는 게 독소가 많이 쌓여서 그런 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서 독소도 제거를 하고 겨드랑이 살 제거에도 효과적인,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상체 부종도 전체적으로 제거가 되고요. 겨드랑이 색소 침착에도 도움이 되고 이런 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또 이번에는 오금 림프절 마사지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종아리에서 신장 방향으로 이렇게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를 해주시면 돼요. 이 림프절 마사지를 하면은 하지 정맥류 그 완화에 그렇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네, 이번에는 또 서혜부 림프절 마사지를 해볼 건데요. 이렇게 사타구니 림프선을 마사지를 해주시면은 전체적인 다리 붓기 제거에 효과가 아주 좋아요. 독소 배출도 물론이고요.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린 포인트들 잘 기억하시고요. 슬림하고 가뿐하게 만드는 체험표 셀라이트 마사지법 꼭 잘 실천해주세요. 이것도 따라 해보시고 정말 효과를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모델 채연이었습니다. 안녕!